리플의 CEO 최고 경영자죠. 브래드 갈링하우스가요, 월가의 거대 은행들을 향해서 사실상의 전쟁을 선포를 했습니다. 월가의 위선적인 로비 활동이요, 리플 같은 혁신적인 기업의 발목을 잡고 있다며 강력하게 비판하고 나선 건데요. 월가는 왜 갑자기 리플을 막아서는 걸까요? 그리고 리플은 왜 이토록 처절하게 싸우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요, 단순히 가격을 넘어서 미국 금융 시스템의 심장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리플과 월가의 거대한 전쟁, 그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로의 돈이 되는 정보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리플 주주 여러분들, 오프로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지난 몇 년간의 인내가요, 마침내 엄청난 보상으로 돌아오게 됐습니다. 리플 생태계 역사상 가장 큰 airdrop을 받을 시간이 왔는데요. 여러분이 이번 airdrop으로요, 얼마나 받게 될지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비밀 홈페이지가 열렸습니다. 이게 얼마나 엄청난 기회냐면요, 과거에 이런 airdrop으로요, 코인을 나눠줬을 때 가치로 따지면요, 200만 원을 받으신 분들도 많고요, 뭐 2,300만 원 가장 많이 받은 유저가요, 무려 1,460억 원의 가치를 공짜로 받았습니다. 바로 그 두 번째 기회가요, 리플 주주 여러분들에게 찾아온 겁니다. 신청 방법은요, 미드나잇 공식 홈페이지를 접속하신 다음에요, 우측 상단에 Claim Night를 클릭하시면요, 요 화면이 나오실 겁니다. 요 화면에서 직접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하지만 영어가 너무 복잡하다, 뭐 방법을 봐도 도저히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설명란이나 댓글에 고정되어 있는 링크를 누르신 다음에 숫자 5번을 입력해서 보내주시면요, 여러분들이 받을 airdrop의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 1원도 놓치지 않고 신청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기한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마감일이 지나면은 여러분들에게 할당되었던 뭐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의 가치가 시기를 놓쳐서 못 받으실 수도 있습니다. 한시적으로 도움 드릴 테니 숫자 5를 입력해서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장이 좀 다운되고 있어요. 비트코인도 좀 내려앉았고요. 웬만한 코인들이 다 내려앉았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현재 저의 리플 단가가 3,121원인데요. 이게 원래 30% 이상씩은 유지를 좀 해주고 있었거든요. 근데 18%까지 좀 다운이 됐고요, 수익률이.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3,650원 부근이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고 굉장히 중요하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요 장기 추세 역할을 하고 있고요. 3,650원 부근을 강한 이탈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시세 분출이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설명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차트 한번 살펴보면요, 여러분들 장기 추세선 지지선 역할을 아직까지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아침부터 3,650원을 정확히 터치를 했습니다. 리플 유저분들도 다들 알고 계실 건데 이 3,650원 부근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 16일자 새벽 5시에 3,650원을 정확히 터치를 했고요. 지금 4시간 봉으로 봐서 사실 차트가 좀 애매하기는 하죠. 그래서 오늘 굉장히 차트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 상황에서는 이 지지선을 버텨주면서 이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는 좀 터치를 해줘야 강한 상승이 좀 나올 수가 있겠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되고요. 만약에 이 장기 추세선 밑으로 빠지게 되면요, 요게 저항선으로 바뀌기 때문에요, 큰 낙폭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는 3,600원 선을 이탈 라인으로 정해 두었고요. 만약에 3,600원이 깨진다고 하면은 3,600원의 선에서 익절을 해두고요. 그 이후에 다시 한번 요 3,650원 선을 지지선으로 이게 되면은 재진입을 노려볼 것 같습니다. 네, 차트 설명은 이렇게 좀 간략하게 마무리 짓고요. 기사 내용 좀 살펴보면요. 오늘의 키워드는 좀 마스터 계좌라고 뽑아봤는데요. 리플이 싸우는 이유가요, 바로 연준 마스터 계정이라는 돈의 고속도로를 좀 차지하기 위해서인데요. 이 마스터 계정이 뭐냐면요, 중간 은행 없이 미국 중앙은행과 직접 돈을 주고받을 수 있는 말 그대로 direct, 네, VIP 통로거든요. 이거를요, 여러분들 이 월가의 거대 은행들만 독점적으로 사용해왔었죠. 근데 리플이요, 이 마스터 계정을 좀 달라고, 우리도 사용하게 해달라고 신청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월가 입장에서 어떻습니까? 얘네 이거 밥그릇이거든요. 당연히 월가 입장에서는 밥그릇을 뺏기는 셈이니까 필사적으로 막고 있는 겁니다. 이에 대해서 리플의 CEO죠. 네, 갈링하우스는요, 정말 더 이상 참지 않았습니다. 월가 은행들이 우리에게는 은행과 똑같은 규제를 받으라고 요구를 하면서 정작 은행과 똑같은 권리는 주지 않으려는 것은 위선이라고 강력하게 비판하고 나섰는데요. 솔직히 맞는 말 아닙니까? 똑같이 법은 준수를 하라 그러면서 권리는 뺏겠다는 거는 그냥 깡패 논리라는 겁니다. 대략적으로 요약 한번 해보면요. 리플은요, 미국 금융의 심장부인 연준 마스터 계정을 얻기 위해서 월가의 전쟁을 선포를 했고요. 현재 전쟁 중입니다. 월가는 자신의 밥그릇을 지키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리플의 진입을 막고 있습니다. 법은 지키라면서 권리는 주지 않는 형태. 여기에 대해서 갈링하우스 CEO는요, 정면 돌파를 선언을 했고요. 이 싸움에서 절대 물러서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리플이 이 전쟁에서 승리하고요, 마스터 계정을 확보하는 순간에 리플은 더 이상 단순한 코인이 아니고요, 미국 금융 시스템의 일부가 되는 것입니다. 이 연준 마스터 계정은 정말 정말 중요하거든요. 리플 입장에서는 정말 법 잘 지켰잖아요. 그쵸? 은행법 지키라서 다 지키고 있는데 권리는 안 준답니다. 법을 지켰으니까 권리는 얻어내야겠죠. 그래서 이 권리를 얻는 순간 정말 미국 금융 시스템의 일부가 될 수가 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초반에도 설명을 드렸죠. 리플 생태계의 미래, 미드나잇이 오랫동안 리플을 믿어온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이 엄청난 airdrop의 기회를 바로바로 받으시길 바라겠고요. 미드나잇 홈페이지에 접속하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Claim Night를 클릭을 하시면요, 여러분께서 직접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청을 하시게 되면요, airdrop 받을 주소를 입력을 하셔야겠죠. 과거에 이러한 형태로 진행되었던 airdrop이요, 이 평범한 사용자들이 정말로 1,000만 원, 2천만 원 받아간 사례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바로요, 일반적인 사용자들이 모르는 초기 airdrop이 가진 정말 파괴적인 힘이거든요. 괜히 늦으셔가지고 나중에 콩고물 조금씩 얻어가지 마시고요. 초기에 참여해가지고 바로바로 여러분의 몫을 제대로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직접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 혹시나 영어로 돼 있어가지고 잘못 이해해가지고 보상을 놓치지 마시고요. 어려우신 분들은요, 설명란이나 댓글에 고정되어 있는 링크를 누르셔가지고요, 숫자 5를 입력한 다음에 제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숫자 5를 정확히 입력을 하셔야 리플 airdrop에 대해서 정확히 안내가 나갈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의 소중한 1원도 놓치지 않고 신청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요거 마감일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요, 이 마감일 지나면은 정말 꽁돈 한 푼도 못 얻어갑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배정받을 수 있는 airdrop이 어마어마하게 많을 겁니다. 하지만 몰라서 못 받는 일은 정말 없으셔야겠죠. 제가 계속 도와드리지는 못하고 좀 한시적으로 도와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빠르게 문의 남기셔가지고 airdrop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더 유용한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프로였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